자, 그 명태균 씨가 그 검찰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오세훈을 잡으러 창원에서 서울까지 왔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네.
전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오세훈 서울시장이 대선에 나서지 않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명태균 때문에 그렇다고 그런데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예, 예. 지금 검찰이 명태균 씨를 통해서 조사하고 있고 수사와 관련해서 언론에 흘리는 내용들을 보면은 오세훈을 지금 1차적인 타겟으로 한 게 명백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그런 어느 정도의 모종의 의사 교환이 있어가지고 명태균 씨가 창원에서 서울까지 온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그 앞에 서가지고 뭐 전혀 뭐 그 어떤 그 주저하지 않고 그냥 말하잖아요. 난 오세훈 시장도 아니고 난 오세훈이를 잡으러 왔다.
오세훈 잡으러 왔다. <laughs>
그 전제 사실로 또 사랑하는 아내와 우리 자식들한테 상처를 준 오세훈이는 뭐 그러니까 오세훈은 이제 진짜로 죽었다고 복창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이제 자꾸 뭐라고 또 얘기를 뭐 그 명태균 비난하는 얘기를 막 또 퍼뜨리더라고.
자식들의 상처를 준. <laughs>
근데 그만큼 다급한 상황인 것 같고, 지금 그 관련된 자료들을 왜 데스크탑 PC나 뭐 이런 자료들을 강혜경 씨가 다 돌려받아가지고 그걸 다 분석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변호인단이나 이런 거에서. 그러면 그 내용을 보면 오세훈, 홍준표 이건 뭐 자료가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예.
다른 사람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명태균 씨는 지금 자기가 갖고 있는 자료가 강혜경 씨보다도 훨씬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냥 그런 점들이나 검찰이 자기를 지렛대로만 삼고 자기를 통해서 그냥 뭔가 성과를 얻는 거에 내가 협조를 하면은 내가 정치적 거래를 통해서 살아남을 수 있을 거 아니냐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명태균 씨는 철저히 검찰한테 이용당하고 있는 것 같고 오세훈은 칼날을 피하기 어려운 것 같다.
예. 자, 어쨌든 이와 관련해서 오세훈 시장 측은 그 명태균은 선거를 이용해서 사기 행각을 벌이는 범죄자다. 범죄자가 큰 소리를 치는 사유가 안타깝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경고, 예.
그렇게 자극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이렇게 다급하니까.
자, 그 의원님 이번에 그 책 내시잖아요.
네네.
이로운 보수, 의로운 진보.
네네.
참 제목도 좀 마음에 들던데 제가 한번 대충 생각을 해봤어요. 그 제목만 보면 그 보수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진정한 보수는 이롭다.
예. 음.
그리고 또 진보도 어떻게 보면 또 나쁜 것만 아니다.
음.
진정한 보수는 의롭다.
음.
뭐 그런 뜻으로 국민 통합도 연관된 걸로 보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이제 그 나라가 이 지경으로 극우들의 어떤 준동에 시끄럽게 흔들리고 이런 일들은 더 이상 없어야 되고, 어, 이게 앵커께서 말씀하신 거하고 약간 뉘앙스는 다릅니다만 보수가 원래 지향하는 것은 이로운 쪽, 본인한테도 이롭고 사회에도 이로운 쪽을 지향하는 게 참된 보수의 가치고, 진보는 의로운 것, 정의로운 것이, 그러니까 옳고 그른 게 어떤 것이냐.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보수적인 지향을 가진 사람은 가장 단순하게 말하면 어떤 사안이 딱 발생해서 나의 판단이 필요한 시기에 닥치면 이게 나한테 이득이 되는 거야, 손해가 되는 거야. 이걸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게 보수고, 이게 옳은 일이야, 그른 일이야, 이걸 먼저 생각하는 게 진보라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근데 그게 어느 쪽이 반드시 선하고 어느 쪽이 악하다라고 보기보다는 그런 사람들로 구성돼 있는 게 우리 사회고, 그 사회에서 건강한 보수와 건강한 진보가 제대로 경쟁할 때 우리 사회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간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무엇보다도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이 보수라고 칭하고 진보라고 칭하는 어떤 정치 세력이 제대로 된 보수와 진보의 의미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 와중에 저 말도 안 되는 극우 파시스트들이 보수 세력이라고 자임하면서 무슨 저항권을 운운하는 이런 황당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가짜 보수들이 망친 나라를 어떻게든 살려야 된다는 생각이 우선적으로 앞섰고, 그 다음에 진보에 대한 오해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분단 현실에서 북한을 염두에 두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되면 우리 사회가 지금까지 정당과 그 정당의 지도자를 구분하지 못하고 살아온 세월이 꽤 길거든요. 그러니까 김대중이 중요하지, 김대중 대통령이, 김대중 총재가 만드는 당이 국민들한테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 이거는 관심이 없었던 시절이 꽤 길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다음에 열린 우리당의 경우에도 이건 노무현의 당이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끝나고 나면 당이 해체되잖아요. 여당인데도 불구하고.
예.
그러니까 당 이름이 바뀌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그만 이제 끝나야 되고, 정말로 건강한 보수와 건강한 진보가 그런 가치를 기반으로 해서 국민들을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정책을 내세워서 그걸로 경쟁하는 그런 정치가 좀 제대로 된 정치가 빨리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예.
그런 소망을 좀 담았습니다.
예. 자, 그 이로운 보수, 의로운 진보, 최강욱 전 의원님의 그 북콘서트가 5월 10일 토요일 6시에 있죠?
네네.
예, 저희 JTV 뉴스와 최강욱 TV에서 생중계합니다. 많은 시청 바라시겠고요.
예. JTB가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예, 그리고 저희가 그날 그 많은 선물도 드릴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그 책을 구매해서 최강욱의 그 여의도 정치를 보시는 분들께 선물을 드릴 테니까 좋은 댓글도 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이 여담인데 그 장소가 하필 출판사 쪽에서 이제 그 좀 가급적 많은 분들을 모실 수 있는 공간으로 섭외를 하다 보니까 정해놓고 보니까 그게 한동훈이가 거기서 뭘 했대요.
예, 예.
북토크인가 뭔가를.
얼마 전에 했었어요. 예, 예, 예,
예, 같은 장소에서. 그래가지고 대관을 하는 쪽도 그렇고 빌리는 쪽도 그렇고, 아, 이거 좀 그렇다.
예, 예.
그런 걱정을 했대요. 근데 JTB가 이제 취재를 하신다고 하니까, 아유, 언론사가 뭐 와서 취재할 정도면 그런 오해를 받지 않아도 되겠다.
아, 그래요?
<laughs> 뭐 그렇게 안심을 했대, 서로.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laughs>
5월 10일 오후 6시 JTV 뉴스에서 우리 최강욱 의원님의 북콘서트를 생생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예.